자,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끝없이 오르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 세 라인 친 자리가 중요하다. 471.3자리, 그 다음에 그 밑에는 470, 그 다음에 여기가 밀리면, 이 자리가 밀리면 468까지 밀릴 수 있다. 그대로 밀려가고 여기서 공방하고 있어요. 그 밑에 지지선은 467, 466.2, 465까지도 열려있다. 이렇게 말씀드렸고, 아침에는 콜은 얘기도 안 했어요. 풋만 얘기했죠. 풋만 얘기해서 462.5, 요 화살 표시도 있고 0.4, 여기서 그대로 한 200% 이상 현재 수익이 난 상태고, 460 딱 두 개 얘기했어요. 얘도 마찬가지로 0.31 돌파가 중요하다. 돌파하고 저항선 0.56, 그 다음에 0.72까지는 못 갔어요. 그래서 남은 시간에 이 돌파가 나오냐 안 나오냐. 근데 이 두꺼운 라인을 돌파하면, 지난번에도 이 자리 돌파하면 콜풋 다 크게 터진다 할 때 초대박 대박이 다 나왔다. 그래서 이 돌파의 여부가 중요해요. 그래서 선물하고 맞춰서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